한국 지하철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고 또 안전하고 깨끗하기 때문에 말이죠. 이제 이런 한국 지하철의 장점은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믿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이나 유럽에 이미 한국보다 100년 전에 선진국이 된 나라에서는 더더욱 말이죠. 그런데 최근 미국 뉴욕의 지하철을 서울의 지하철과 비교한 1분 남짓의 영상이 SNS에서 연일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한국은 뉴욕 예산이 3분의 1가량으로 훨씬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인데요. 그리고 이를 보다 못한 미국의 음식, 음료, 여행, 엔터테인먼트 등을 다루는 온라인 미디어 웹사이트인 스릴리스트의 세레나 타라 기자는 해당 영상을 언급하면서 예산 대비 지하철 서비스 품질이 서울이 월등히 좋다고 특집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지금부터 해당 기사를 번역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욕시의 지하철 시스템은 종종 늦는 열차와 더러운 역이 비판의 대상이 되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하철은 뉴욕의 이곳저곳을 돌아다닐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 하나이다. 그러나 전 세계의 다른 지하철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뛰어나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그 중에서도 최근 뉴욕의 지하철 시스템과 한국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이 SNS에서 비교되고 있는데 해당 영상을 본 뉴요커들은 이미 화면 앞에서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그럼 뉴욕과 한국의 지하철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 비디오에서 특히 강조하고 있는 주요 사항 중 하나는 예산입니다. 서울의 연간 지하철 예산은 약 16억 8천만 달러, 한화 약 2조 3,978억 원인 반면에 뉴욕 지하철 예산은 2019년 기준으로 52억 달러, 한화로 약 7조 4,204억 원인데요. 다만 화제가 되고 있는 영상에서는 뉴욕 지하철의 연간 예산을 170억 달러, 한화 약 24조 2,454억 원이라고 표시했지만 이는 버스와 통근 철도 시스템을 운영하는 전체 메트로폴리탄 교통국의 예산이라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욕시의 지하철은 서울의 연간 예산의 3배 이상으로 운영되고 있지만 사람들은 더 나은 시설을 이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모든 역에는 스크린도어가 장착되어 있어서 그로 인해 대기질 개선 및 승객 사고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 모든 지하철 플랫폼에는 화장실이 있으며 또 292개 역에 무려 856개의 엘리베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하철은 정시에 도착합니다. 시간 엄수율은 무려 99.9%이며 일단 탑승을 하면 승객은 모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온열 시트가 있으며 임산부와 노인 및 장애인을 위한 충분한 공간과 좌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지하철 요금이 너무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티켓 한 장은 기본 요금은 1250원으로 1.02달러에 해당하며 어린이는 그보다 한참 못 미치는 0.34달러이고 65세 이상이라면 무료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울의 지하철 시스템은 분명히 뉴욕보다 더 발전했지만 명심해야 할 세부 사항 몇 가지가 있습니다. 서울 지하철에는 9개의 노선이 있고 총 운행거리는 203마일인 반면 뉴욕은 36개의 노선에 660마일을 운영하기 때문에 뉴욕 지하철의 예산이 서울보다 절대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뉴욕의 지하철은 서울보다 훨씬 오래되었기 때문에 그런 시설을 갖추기가 어렵습니다. 뉴욕의 지하철은 1904년에 개통됐고 서울의 지하철은 1974년부터 운행을 시작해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운행 시간은 뉴욕 지하철은 24시간 운행되지만 서울은 오전 5시 30분부터 자정까지 운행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SNS에서 유행하고 있는 영상을 보여주면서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SNS 영상을 잘 한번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욕 지하철은 한 번 탈 때마다 2.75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현재 환율로 계산해보면 한화 약 4,000원 가까이 하는 돈입니다. 1회당 이러한 비용이 나가니 하루 출퇴근만 해도 10,000원이 순삭되는 꼴입니다. 하지만 이 비싼 돈을 지불하지만 지하철 역사 내 또 지하철 내 청결이나 안전은 터무니없는 수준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자 밑으로 쥐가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지하철 내에서 쥐를 볼 일은 거의 없습니다. 아니 아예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깨끗합니다. 지하철은 물론이고 지하철 역사도 마찬가지죠. 뿐만 아니라 지하철 관련 시스템까지도 한국과 뉴욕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한국 지하철역은 다음 열차가 현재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언제 도착하는지 정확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뉴욕의 경우에는 몇 분 후 도착이라는 말 외에는 별달리 안내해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마저도 정시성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물론 뉴요커들은 이제 다 적응할 대로 적응한 터라 그러려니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한국 지하철은 굉장히 안전합니다. 기사에서도 말했듯 한국의 지하철역 모두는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서 철로로 떨어지는 사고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물론 있으나 없으나 당연한 거지만 외국인들은 크게 놀라고 충격받고 있습니다. 미국은 불행히도 도시 계획이 아닌 전쟁을 펼치고 있는 것 같아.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전쟁 같은 도시 계획 때문에 피해를 입고 있어 미국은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우리의 인프라를 업그레이드하는 것이 바보라고 믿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럼 지금부터 해당 기사와 SNS 영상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지하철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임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별다른 내용도 아닙니다. 그냥 다 알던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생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끄러울 뿐이라고요.
이런 분야에서만큼은 적어도 한국이 세계 최대의 선진국인 것 같아. 물론 다른 분야에서도 한국은 평균 이상을 달리고 있지만 그래도 대중교통에서만큼은 세계 최고가 맞는 것 같아. 스크린도어가 너무 부럽습니다. 물론 끼임 사고는 늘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에서 벌어지는 범죄율에 비할 바는 아닌 것 같아요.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임에 틀림없습니다. 지하철 스크린도어 때문은 아닙니다. 한국은 기본적인 사람들의 시민의식부터 해서 전부가 안전합니다. 새벽에 누가 강아지를 데리고 산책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한국이기 때문인 거죠. 한국에 도착해서 첫 일주일 동안 너무 행복하고 놀라웠어요. 한국 지하철이나 버스는 시간 엄수율이 100%였단 말이죠. 사람들은 1분, 아니 1초만 늦어도 마치 엄청나게 잘못된 것처럼 행동합니다. 지하철은 사고가 나지 않는 한 웬만해서는 연착이 없다. 버스도 웬만해서는 표지판에 적힌 도착 시간을 그대로 지킨다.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것도 놀라운데 정시성을 지키는 기사님들의 노력은 정말이지 대박이라니까. 난 서울에 도착했을 때 가장 충격받은 사실이 지하철역이 너무 깨끗하다는 거였다니까. 어쩜 그렇게 쓰레기 하나 없는 거지? 지하철 역내에 쓰레기통이 많은 것도 아니다. 심지어 쓰레기통은 가득 차 있지도 않아. 정말 놀라운 건 한국 사람들의 손에는 쓰레기가 하나씩 들려져 있다는 거였어. 말 그대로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은 완전히 대박이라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의 시민의식은 말이 안 되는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터무니없단 말이죠. 한국 지하철에는 쥐가 없다는 사실에 놀랐어. 우리는 매일 같이 쥐와 함께 이동하고 쥐와 재밌는 시간을 보내는데 한국에는 쥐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받았어. 지하철 요금이 저렇게 저렴한데 어떻게 저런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저건 아무리 지하철 개통이 늦었다고 하더라도 지하철 역사가 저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되는 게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냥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대단해서 깨끗하게 관리했다고 볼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한국은 다른 건 몰라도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 인프라 부문에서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거죠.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